안녕하세요. 하이원 마실 농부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어, 밭은 두릅밭이에요. 두릅밭. 참두릅. 엄나무 아닙니다. 요 앞에 보이시는 참두릅은 어, 충청도에서 갖고 온 논산 일 호라는 두릅이에요. 근데 이게 이제 심은 지 삼 년 차 되는 논산 일 호입니다. 근데 한번 보세요. 아유, 한번 굵기 한번 볼까요? 거의 엄지손가락 굵기죠. 이 논산 일 호가 엄청나게 이렇게 잘 올라왔습니다. 물론 이제 간격을 좀 드문드문 심다 보니까 요 주위에 이렇게 잡초들도 많이 났어요. 그러니까 올해 이제 한 번만 더 이렇게 이제 제가 잡초 관리 한번 해주면, 이거 보세요. 요 중간 잡초 사이에도 이렇게 땅에서 하나 올라오고 있죠. 그러니까 올해 한 번만 더 제가 잡초 이제 아, 한 번만 더 이렇게 관리해주면 논산 일 호 이거 되게 잘 날 거예요. 군락지로 아마 내년에는 엄청나게 올라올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나무도 엄청 크죠. 이게 이제 올해 이제 삼 년 차, 삼 년 되는 거예요. 삼 년 되는 거. 그리고 요 옆에 보세요. 요 옆에는 보시면 좀 작아요. 이거 다 논산 일 호예요. 논산 일 호. 요거는 이제 올해 이 년 차 되는 것들이에요. 요 보시면 요렇게 중간중간에 요렇게 간격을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두고 심은 거예요. 일에서 한 일 점 오 미터. 그러다 보니까 많이 비어 있죠. 요것도 마찬가지 이제 올해 요 보이시는 요 중간에 이 잡초 이제 한번 다 돌릴 거예요. 한 칠월 말이네. 칠월 말 그때 좀 한번 더 돌릴 거예요. 그러면 이것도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. 그 정도 크면서 내년 되면 여기도 완전히 논산 일 호 군락지로 완전히 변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두릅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바로 되지 않습니다. 두릅도 참두릅 이 년에서 삼 년, 뭐 남부지방 같으면 뭐 이 년 만에 된다고 그래요. 근데 강원도 같이 추운 지역은 한 삼 년 정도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만큼 관리해야 됩니다. 결론은 정말 아, 공짜로 먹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. 모든 건 자기가 얼마만큼 노력을 기울이냐가 결국은 수확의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